최근 더불어민주당 공천 과정에서 탈락한 일부 예비후보들이 불만을 표출하면서 재심을 청구한 가운데 국민의힘은 재심 청구를 넘어 피해 숙청에 따른 쿠데타까지 일어나지 않을까 심히 우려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역의 일부 시민들은 더불어민주당의 이후삼 전 국회의원 라인에 어느 정도 손을 댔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한편 국민의힘은 권석창 전 국회의원을 지지했던 경력이 적든지 많든지 간에 조금이라도 있는 예비후보들에 대한 피해 숙청이 있을 것으로 조심스럽게 분석하면서 대규모 폭풍과 모래바람이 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대는 진보와 보수의 기득권을 믿는가? 일회용 종이컵 피해 숙청이 있을까 우려되고 있습니다.
Their brands were still on.